참쌤스쿨에서 참쌤이 없는데 없을 때 보통 그 사람 얘기 좀 많이 하잖아요.
그렇지, 없을 때.
네.
예.
역모를 꿈꾸는
아, 네. 아. 성격이 어떠세요, 성격이?
어떤 분 성격이 어때요?
예.
경주마 같은 사람이에요.
아, 경주마.
네, 보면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4번 말 꼭 타는 말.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주변은 돌보지 않는다. <laughs> 오로지 앞만 본다. 자, 대한민국 교사라면은 누구나 들어본 말이 있죠. 이 말을 모르는 분 없을 겁니다.
네네.
참쌤스쿨.
이야, 참쌤스쿨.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자, 오늘은 참쌤스쿨 대표 선생님이신 김차명 선생님과 부대표 선생님이신 이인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네. 이야.
사실 저희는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더 말을 많이 해요. <laughs> 제가 오늘 인터뷰 시작하기에 앞서서 김차명 선생님은 저랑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뭐라도 좀 비슷한 점을 제가 찾고 싶거든요. 먼저 제가 녹색 창에 사실 검색을 해봤어요.
아, 정말요?
김차명 이렇게 1983년 8월 27일 맞죠?
맞나요? 와우.
그럼 제 생년월일이 1983년 8월 28일 8일. <laughs>
정말 최악이네. 아, 그리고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김차명 선생님이 경기도교육청 대변인이라고 그 얘기를
네. 아, 맞아요, 맞아.
대변인, 네.
들었습니다.
네, 네.
대변인은 아니고 대변인실에서 근무했어요.
네.
<laughs> 파견 근무 갔다가 지금은 학교로 다시 돌아왔어요.
저희 준쌤도 충남교청 대변인으로, 네, 오늘 진짜 대변인과 대변인의 대결이 좀 기대가 됩니다.
아, 저 대변이죠. 아유. 아유. 누가 더 말을 많이 하는지 한번.
진정한 말목귀들의 대결. 네.
하나, 둘, 셋. 탈탈.
인터뷰.
아, 이거 약한 것 같아요.
참쌤 스쿨의 리더 대표님, 부대표님이신데 너무 약한 거지 않아요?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탈탈.
탈탈.
인터뷰.
아, 좋습니다.
이 정도면.
<laughs>
저희들은 약간 얼굴 없는 가수 이런 느낌이어서 <laughs> 온라인에서 막. 네.
온라인 스타 아담처럼.
사이버 가수 아담처럼.
전문 그림 작가에 비해 훨씬 싸요. 싸요. 네, 진짜 가성비 진짜. 네. 전문 작가 한 컷에 막 30만 원 줄 거
네네네.
네.
저는 3만 원만 받으면 하니까.
네네네. 야,
네.
오, 진짜 흥미.
가성비가 좋아서 그냥 네. 그래서
그럼 혹시 저희도 좀 있으면 책이 나오거든요. 저희 또 가성비로 또 한번 그림 그려줄 수 있는지.
저희 또 혈연지연이라, 네. 저희 더 싸거든요. <laughs>
주제가 뭐예요? 주제가?
저희가 음악교육 관련된 거.
네, 음악 교육입니다. 음악 교육.
음악 교육.
네.
네네네네.
와우, 음악 교육.
대답을 안 하시네요. <laughs> 아니, 그러면 저작권도 굉장할 것 같아요. 이 저작권은 예, 이게 보통 건수가 아니기 때문에.
15권에 대한 저작권. 예, 예, 예.
네.
요즘 출판 시장이 아시겠지만 좀 별로예요. 별로라서 뭐 책으로 돈을 번다는 거는 저는 별로 예, 그런 것 같아요. 전 책이 그런 거라고 봐요.
네네.
그냥 내 생각이나 내 콘텐츠를 조금 물리적으로 나오게 하는, 예, 그런 아카이빙 한다는 개념이지, 저는 크게 뭐 그걸 책으로 경제적인 걸 하는 거는 좀 어렵지 않나.
야. 네네네.
정지훈 선생님이 또 조사를 했나 봐요. 김차명 선생님이 차를 좋은 걸 타고 다니신다고.
아, 네.
아, 정지훈 선생님 저 진짜 모르는데 저작권 좀 벌었나벼 막 자꾸.
경기도 지인분한테 제가 어느 순간, 예.
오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돈 많이 벌었다는데 참고로 저는 예,
아, 벌써 이미 저기 오버.
저는 그냥 23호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월급 예, 그 진짜 딱 예, 정말 23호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선생님들. 처음에 혼자 활동하다가 이제 하다 보면 결혼하셨으니까 아시겠지만 결혼, 출산, 육아를 거치면 시간이 줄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나 대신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자.
아, 같이 커뮤니티로.
그래서 처음에는 가르쳐서 이제 하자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저보다 잘하더라고요.
아,
참고로 참쌤스쿨에서 제 그림 랭킹이 몇 위쯤, 그때 몇 위였죠?
20위권.
20위권이에요. 예.
20위권이요? 아니, 그래도 저기 책에도 그림 그리시는 분인데 20위권이라고요?
20. 22위권에도 못 들지도 몰라요, 이제는.
아, 야,
네. 그러니까 생각외로 참 선생님들이 능력자가 많아요.
네.
진짜요.
그러면 저기 이인지 선생님 초등 선생님만 활동하는 거예요?
아니요, 원래 처음엔 초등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그 특수보건 그리고 유치원 선생님까지 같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특수보건의 유치원 선생님들도?
네.
중등 선생님들은요?
중등은 지금은 받지 않고 있어요.
고민 중이에요.
지금은이라면 잠깐은 받았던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 중등은 지금까지 받은 적이 없는데 아무래도 좀 초등 문화랑 중등 문화가 다르잖아요.
아.
중등은 교과 중심이고 초등은 좀 담임제로 해서 전체 통합적이고 해서 중등은 저희가 아직 시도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유치원 선생님하고 보건 선생님까지 받는다 하면은 조금 더 커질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이거 훨씬 더 확장될 것 같은데요.
네.
그쵸.
기수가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기수 문화라는 게 좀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
그렇죠.
아, 해병대 기수 좋네요.
해병대를 해병대가 가장 빠르죠.
해병대.
해병대 몇 개야?
그리고 또 저희 <laughs> 나 920 닭입니다.
<laughs> 아, 네.
자식이. <laughs>
<laughs> 아, 또 저희가 또 둘 다 이제 부설 출신이어가지고 또 이제 또 부설에 또 기수 문화가 있거든요.
아, 이게 예.
예. 아무리 친하게 지내고 동네에서 형이고 대학교 때 형이었어도 부설에 내가 먼저 들어갔으면 갑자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후배처럼 돼버려요, 이게. 예. 참쌤스쿨 기수에도 기수 문화가 있느냐, 이게 질문이죠, 이게.
기수 문화. 근데 아무래도 좀 같은 기수끼리 굉장히
음.
네네.
친하게 지내고, 뭐 다른 기수까지 전부 다 통합해서 운영을 하려고는 하지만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아.
아,
약간 이제 3기수, 그러니까 3년, 4년 넘어가기 시작하면 좀 어르신들 되는 느낌?
음.
한 발짝 좀 물러나서 지금 6기들이 제일 활발하게 활동하고, 뭐 5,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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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6기들이 이제 1, 2기는 이제 점점 점점 뒤로 빠지곤 있어요.
음. 음. 그렇군요. 지금 1기시잖아요. 아직 뒤로 안 빠지고 전면에 나서주세요.
아, 그러니까 눈치 없이.
<laughs> 얼마나 후배들이 눈에 가실까. <laughs>
똑바로 해.
아, 눈치.
김차명 선생님 느끼기에는 기수 문화 있다고 생각하나요? 없다고 생각하나요?
저희는 그런 기수 문화는 없고요.
아, 그렇죠.
아,
네, 기수 문화는 없고 그냥
그러겠죠. 예. 대표니까 대표님은 구독
김차명 선생님
네.
없다.
모르시겠지만, 자, 퇴근합시다 뭐 하고, 야, 오기 나와.
없다고 하시는데 어디다 대고 나 이기야! 나 이기야!
그렇죠.
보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 똑같은 선생님들이고, 그리고 이제 다 하다 보면 나이도 이렇게 딱 정해져 있진 않거든요.
그렇죠.
저희 막내가 2000년생이에요.
그죠?
네.
예?
참쌤스쿨 막내가 2000년생.
아니 2000년생이면은 대학생 아니에요?
아니, 교대생 아닌가요?
예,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네.
그럼 교대생도 지금 뽑는다?
예, 저희는 교대생도 올 수 있어요.
네.
야, 아이고 홍보 좀 해주세요, 정쌤.
네.
지금 부설에 있으니까.
아, 저 지금 온라인 실습이 진행되고 있는데 교생들이 학습 자료를 참쌤스쿨에서 이렇게 다운을 받아가지고 활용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야, 근데 전 들어가 있는지는 몰랐어요.
오. 아, 교생들이.
교생들이.
아.
어마어마한 인재죠, 진짜. 아예 그 3, 4학년서부터 그 모든 콘텐츠 만드는 거에 다 참여하고 어마어마하죠, 정말. 웬만한 경력 교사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을 갖고 훨씬 더 많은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겠네요. 예, 그러겠네요.
제가 듣기엔 거의 뭐 JYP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트레이닝 과정 거치고,
<laughs> 아, 트레이닝하고? <laughs> 지금 연습 7년차? 연습생 7년차?
그러니까요.
제일 셀 때가 2기 때였는데요.
네네네.
그때가 10대 1이 넘었었고요.
10대 1?
이야, 진짜요?
30명 모집하는데 300 몇 명 오셨어요.
와.
와.
최근 6기가 7대 1?
그 정도.
6대 1, 7대 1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도 엄청나네요.
아, 6대 1로.
근데 이제
엄청난 건데.
네네네.
갈수록, 그쵸? 근데 갈수록 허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기 때는 그냥 진짜 이름만 지원을 했는데 포트폴리오를 내라고 했는데 그냥 이름만 넣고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아,
그러니까 예, 그냥
아, 그러니까
아,
뽑아주, 예.
미달되면 들어가겠다.
예, 약간 그런, 예.
약간 허수가 있었다.
한번 비벼보겠다. 그렇지? 예, 예.
그랬는데 6기 때는 동영상으로 받았거든요. 자기소개를 영상으로 편집해서
맞아.
아, 들었어요, 들었어요.
내라고. 예, 그렇게 냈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실 분들이 6배수였으니까 허수가 갈수록 없어요.
예, 들었어요. 야, 야, 그렇네요.
진짜 실력자들이 썼겠네요.
그렇네요. 그렇다면 여기도 궁금증이 하나 생기는데, 만약에 제가 7기로 원서를 내요. 저를 뽑아주실 건지.
아, 근데 왜 자기만 뽑히려고 해요?
네.
<laughs> 나도 있어요.
아, 미안해. 아, 그럼 정쌤과 준쌤이 원서를 냈다.
아,
뽑아주고 저 개인기 있거든요. 한 1시간 반 정도 말을 끊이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제 개인기. 정쌤도 개인기 한번 보여주세요.
저 개인기 사이다. 회식 자리 재밌게, 예, 회식 자리 재밌게 만들거든요.
아, 외식 자리 개인기?
네네네네.
무조건 무조건 합격입니다.
아, 진짜? <laughs> 야, 이거.
저희가 너무 진지해서 이제 그쵸.
네.
그리고 또 그 저희 멤버들이 좀 얌전하고 예, 예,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아, 연구원 분위기? 아.
그래서 이제 분위기 띄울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환영입니다.
와.
그 대부분 저희들이 하는 거는 다 비상업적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들끼리 만들어서 그냥 블로그에 올리고 하는 것들인데 가끔씩은 기업이랑 이제 교육기업이랑 콜라보하면 가끔씩은 거기 더 이제 콘텐츠 제작 비용 받고 있는데 저희가 뭐 그거 가지고 부귀영화를 누릴 <laughs> 목적은 없고요.
그렇죠.
그냥 최소한만 제작비 정도만 나올 수 있게 그 정도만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 선생님들이 알고 있는 건 뭐 현수막 제작 그리고 뭐 다이어리 거의 뭐 매진이더라고.
네, 다이어리.
저는 뭐 이거 뭐 우리 신규 선생님이 뭐 참쌤스쿨 다이어리 신청했는데 뭐 잘릴까 말까 자기가 뭐 경계선이라고 자꾸 인기가 있나 봐요.
맞아요.
그런 거 있고 제가 또 단체티.
단체티. 네.
그래서 이제 상업적인 걸로 좀 뭐 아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인세, 그러니까 저희가 책 쓰신다고 하셨으니까 책을
네네.
네, 네.
쓰면 그거에 대한 인세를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참고로 현수막은 예를 들어서 여기 뒤에 붙어 있기 때문에 가로 세로 길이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대량 생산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때
아,
아, 아,
올리면 <laughs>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게다가 그거는 정말로 한마디로 돈이 안 돼요.
음, 아, 네.
아,
왜냐면 현수막 원가 있지 하나하나 받아서 그때그때 제작해야 되니까 거의 수익이 없다고 봐요.
그렇죠.
대신 이제 근데 어마어마하게 많이 쓰시니까 거의 교실 가면 다 붙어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만족으로 하는 거죠. 다이어리도 마찬가지고 그냥 딱 종이값?
아,
종이값이랑 이제 초반에 그거 디자인한 멤버들, 인디자인이고 작업한 멤버들 진짜 최소한의 예.
오. 그러면 그 디자인한 선생님한테 이렇게 간다.
저희는 일한 사람이 가져가요.
오. 근데 또 연수에서 보니까 달찌님하고 또 굉장히 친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요. 달지랑 친하죠. 네.
저희가 사실 제가 이제 그 티튜버 처음 초창기 시작할 때 이렇게 이름 나 있는 유튜버들한테 제가 메일을 보냈어요.
네네.
무릎 꿇고 쓰는 마음으로 제가 컴퓨터 여기 있으면 진짜 이렇게 무릎 약간 꿇고
공손하게 썼잖아요.
이런 카페 오픈했으니까 한번 방문해주고 뭐 가입하면 좀 뭐 이렇게 응원이 많이 되겠다.
아,
진짜 열심히 썼어요. 근데 차라리 안 읽었으면 가슴이 안 아파. 바로 다음날 일금이야.
일금.
일금. 정지훈 선생님한테 한 50번 얘기했어요.
근데 이번 기회에 영상 편지라도 좀.
아 진짜.
<laughs>
아 영상. 달찌님 제 메일 기억하시죠? 교사 유튜버. <laughs> 달찌님 기다릴게요. <laughs>
약간 변화하는 측면에서 얘기해보면
네. 네네네.
네네.
굉장히 뭐랄까요, 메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와요, 달지는.
아, 진짜 친하시네.
네, 왜냐면 네,
진짜 친하시네.
아, 진짜 친하시니까.
엄청나게 많이 와요. 그래서 아마 다 답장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도 내가 지금 교직 몇 년,
제가 하라고 할게요.
야!
야!
이거 긍정?
아니, 연결을 하는데 걔가 오케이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군요.
대표 자리 탈환?
야! 이 역모의 성공.
네, 어쨌든 그 참쌤스쿨 같은 경우에 사실 되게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모임이다 보니까
그렇죠.
맞아요.
뭐 저도 그렇고 참쌤도 그렇고 멤버들도 그렇고 좀 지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일 없이 그냥 쭉 꾸준히 뭐 지금 6기까지 있는데 7기, 8기, 10기, 20기까지 쭉 갔으면 하는 게 이제 참쌤스쿨의 바람이죠.
야.
참쌤스쿨의 목표 궁금합니다.
이제 참쌤스쿨에는 어쨌든 지금은 어느 정도 지금 저희 포맷에서는 궤도에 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이후에 저희와 비슷한 포맷을 가진 단체들이 많이 생겨나고,
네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그렇죠.
예, 생겨나고 이제 교사 모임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교사 모임들이 많이 생겨난 거가 저희들한테는 되게 뿌듯하고요.
네네.
이제는 좀 지금은 어떻게 보면 저희 동아리거든요. 그렇죠. 어떤 법적 지위나 법적 단체가 아니라서 저 목표는 이제 사단법인, 예, 사단법인으로 하고, 아니면 이제 교원단체 시행령이 좀 바뀌면 교원단체까지 지금 해봤으면 저는 좋겠어요.
아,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야.
개인적인 목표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좋네요.
하나 더 있다면 지금은 저희는 중앙집권적이잖아요.
네.
참쌤스쿨 보면 저희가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지만 한 달에 한 번씩 중앙에 모여가지고 해요.
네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지역 모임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궁극적으로는.
지금 하고 있는 그 소그룹별로도 있는데 또 지역 모임 하면
그렇죠, 그렇죠.
지역
좋겠다.
그러니까
모임을.
따로.
충남에서 모이고
아,
네.
대부분 그렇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지부가 있잖아요. 지부가. 그러니까 지부처럼 이렇게 모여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전부 다 서울 중심으로, 수도권 중심으로 해서 수도권에 다 모여가지고 하는데, 저희 제주도 멤버만 넷이라서 제주도 비행기 타고 와요.
라고요. 아.
근데 이제 제주지부가 있으면 제주도에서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지금은 선발 방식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중앙에서 모여야 되기 때문에 소수만 이렇게 모으는데, 지부가 생기면 그냥 모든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분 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참여할 수 있게, 궁극적으로 그렇게까지 해서 단체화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좋네요.
자, 오늘의 마무리는 참쌤스쿨의 대표 김차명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 네.
오늘의 마무리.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은 디딤돌보다는 걸림돌이 많다고 봐요. 그래서 갈수록 굉장히 힘든데 지금 이렇게 오셔가지고 선생님들 열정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디딤돌보다 그 걸림돌이 많을 텐데 잘 극복하시고 하면 훨씬 더 대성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와, 우리를 위한 마무리네요.
네.
정쌤 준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정쌤, 준쌤 화이팅!
화이팅!
네.
와, 기를 받았습니다. 기를 받았어.
야.
하나, 둘, 셋, 피스!